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아멘. 어, 무엇인가를 판단할 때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에서만 생각합니다. 신앙 안에서조차 이것은 외가 아닙니다. 어, 자신의 입장에서만 보면 신약의 계명과 구약의 계명이 전혀 다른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구약의 계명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그러나 신약의 계명은 달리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 두 계명은 분명히 상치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사람들이 이 계명들을 받을 때 자신의 입장에서 이해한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의 말씀을 받을 때는 피해자가 되어서 내가 이만큼을 손해보았으니 말씀대로 그대로 갚아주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약의 계명은 가해자가 되었을 때 사용합니다. 내가 설령 잘못했다 하더라도 원수를 사랑하라 하셨으니 용서하고 사랑해 주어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즉 내가 피해자가 되었을 때는 구약의 율법의 눈으로 보고 내가 가해자가 되었을 때는 신약의 사랑의 법으로 보는 겁니다. 사람은 이렇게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와 반대 입장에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겁니다. 이 구약, 구약은 가해자 입장에서 주신 계명으로 내가 피해를 주었다면 생명을 생명으로 대신해 주듯이 갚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신약의 계명은 피해자의 입장에서 내가 원수 삼을 만한 손해를 보았다고 해도 사랑하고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입장을 바꾸어 생각하면 완전하게 이야기해가는 계명입니다. 우리는 핍박을 이야기할 때 거의 모든 자신을 핍박받는 피해자 입장에 놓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얼마든지 자신이 핍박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먼저 핍박은 가까운 곳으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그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가정의 화목을 깨뜨리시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복음 때문에 벌어지는 영적인 싸움에서 받게 되는 핍박이 얼마나 가까운 곳에서도 올 수 있는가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핍박은 교회 밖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가장 가까운 교우들을 통해서도 올 수 있습니다. 그 예로 갈라디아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은 불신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율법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복음 위에 바로 선 신앙인들을 핍박한 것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 바울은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 근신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핍박과 시험이 가까운 곳에도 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먼 곳에서 천천히 온다면 미리 준비할 수 있겠지만 가까이에서 갑자기 오면 대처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니 늘 조심하고 깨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둘째는 내가 핍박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어떤 성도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꿈을 꾸었습니다. 보기에도 흉측하게 생긴 어떤 사람이 채찍으로 예수님을 막 때리는데 그 채찍 끝에 쇠를 매달아서 때릴 때마다 예수님의 살점이 묻어나며 선혈이 낭자한 것이었습니다. 그래 꿈속이었지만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군가 알고 싶어서 얼굴을 보려고 했지만 그때마다 얼굴을 돌려서 잘 보지를 못했는데 한동안 애를 쓰다 마침내 얼굴이 마주쳐서 살펴보니 그 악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이었다는 겁니다. 너무 놀라서 깨어보니 꿈이었다는 것이죠. 핍박자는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너무 가까이 있어 자기 자신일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같이 충성된 사람이, 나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나같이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사람이 핍박자가 될 수 있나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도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기 전, 만나기 전까지 자신이 가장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 줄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후에 알고 보니 자신이 바로 예수님을 최고로 핍박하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나요? 유대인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을 최고로 핍박했던 죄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마음에 새기고 신앙생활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나의 신앙이 율법 아래 있다면 나도 모르게 핍박자가 됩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육체를 따라 난 자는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다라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육체를 따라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그 자아가 아직 죽지 않아서 여전히 자기 자신을 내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을 내세우기 위해서 자신도 모르게 다른 사람을 핍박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입니다. 다시 종의 자녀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십자가 밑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수시로 나를 위해 지신 주님의 십자가를 여러분 묵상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나도 모르게 남을 핍박하는 율법의 자녀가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은혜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여러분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 늘 하나님의 은혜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